안녕하세요. NAHAMONI 다육이입니다. 날씨가 점점 더워지고 있으니 요즘 깍지들이 슬슬 생기고 있지요. 깍지 퇴치 방법은 제가 그동안에 사용한 방법 중에서 어, 다육이를 뿌리채 뽑아서 샤워기 물 수압으로 깨끗이 씻고 말린 다음에 흙도 버리고 화분도 깨끗이 씻은 후 다시 분갈이를 하는 게 제일 좋은 방법이었어요. 이걸 영상으로 제가 몇 번 보여드렸죠. 처음 들어보시는 분이나 궁금하신 분, 어떻게 해서 깍지를 물 샤워로 다 없애는 걸까 하고 궁금하신 분들은요, 여기 위에, 어, 제가 연결해 놓을게요. 클릭해서 보시거나 마지막 영상에 띄워 놓을게요. 클릭해서 보세요. 그런데 깍지가 많지는 않고 이제 막 생긴 것 같을 때, 그럴 때는 한 번 정도 살충제를 뿌려주면 금방 괜찮아져요. 특엽 옵접을 보니까 이쪽에 깍지가 글쎄요, 몇 마리 보여요. 여기요. 하얗게 점점점 이렇게 있죠. 이런 거가, 어, 깍지벌레예요. 이렇게 그냥 두면 얘가 토실토실 살이 찌면서 또 알도 까고 금방 깍지벌레들이 우글우글 하죠. 그래서 약을 뿌려주었어요. <laughs> 어, 이 정도면 약을 뿌려주면 금방 괜찮아질 것 같아요. 그런데 약을 뿌릴 때는, 어, 이 물 천 밀리리터에다가 가루약을 타서 섞은 다음에 바로 뿌려주면은 다육이 얼굴이 얼룩얼룩 하얀 그 얼룩이처럼 얼룩이 져서 오랜 시간이 지나도 잘 안 지워져요. 그래서 약을 탄 다음에요, 한 이, 삼 일 정도 두었다가 뿌리는 게 좋아요. 그러면, 어, 가루 성분은 가라앉아서 맑은 물만 나와서 다육이 얼굴에 맑은 물만 뿌려져서 흰 얼굴이 생기지 않고 그냥 그 약 성분은 그대로 있으면서 효과가 좋아요. 처음에 저는 모르고 약을 타서 바로 뿌려주었거든요. 어, 그래야 효과가 더 있는 건 줄 알고 그렇게 했는데 얼룩이 없어지지 않아서 보기 싫었어요. 오랫동안이요. 그래서 이거를 어떻게 해야 되나 하고 <laughs> 알아보니까, 어, 약을 섞은 다음에 그 가루를 가라앉힌 다음에 뿌려주는 게 좋다고 그래요. 지금은 가라앉힌 후에 뿌려주니까 자국이 없어서 효과도 있으면서 좋아요. 약을 뿌리고 이, 삼 일 후에 보니까 다행히 깍지가 없어졌어요. 깨끗해졌어요. 그럼 깍지는 왜 생길까요? 저는 세 가지 이유로 생각을 하고 있어요. 첫 번째는 영양분이 너무 없어도 해충을 이겨낼 힘이 없어서 생기는 것 같아요. 저는 아파트 베란다에서 키워서인지 너무 마사 비율을 높이면 다육이가 크지도 않으면서 해충 피해를 많이 입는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요. 적당히 흙에 영양이 좀 있어야 다육이가 잘 자란다고 생각을 합니다.
그래서 저는요, 육십 퍼센트 정도를 그 마사나 펄라이트, 에스라이트 같은 그런 물빠짐이 있는 그런 흙을 사용을 하고요. 사십 퍼센트 정도, 어, 조금 줄이면 삼십오 퍼센트 정도, 어, 그런 정도의 흙은, 어, 영양이 좀 있는 흙들을 또 모래흙이라든가 이런 것들을 사용해서 그렇게 분갈이를 하고 있어요. 두 번째는 바람이 통하지 않으면서 너무 더운 곳에 오래 두면 깍지가 생기는 것 같아요. 다육이를 너무 빽빽하게 많이 심어서 바람이 잘 통하지 않게 했거나 또 통풍이 잘 안 되는 곳에 오래 두거나 하면은, 어, 뿌리에도 안 좋지만 깍지가 좋아하는 환경이기 때문에 햇빛이 잘 들면서도 바람이 잘 통하는 서늘한 곳이 다육이에게는 좋은 환경이에요. 그런 곳에서 키우면 깍지도 덜 생기겠죠. 그래서 깍지도 통풍이 잘 되는 곳에서는 잘 생기지 않는답니다. 세 번째, 다육이 꽃을 자르지 않고 그대로 두었을 때예요. 꽃에서 깍지벌레가 잘 생겨요. 그래서 다육이 꽃대는 잘라주는 게 여러 가지로 좋아요. 깍지벌레가 한번 생기면 잘 안 없어져요. 뿌리에도 많이 생기고요. 어, 흰 점 같은 거, 그런 알갱이가 보인다면 깍지예요. 그리고 또, 어, 흰 깍지는 보이지는 않은데 끈적한 액체 같은 그런 엿 같은, 엿을 떨어뜨린 것도 아닌데 엿처럼 끈적한 그런 물이 보인다 하면 이거는 깍지의 배설물이에요. 그런 게 보이면 아, 깍지가 있구나 하고 생장점 부분 같은데 이런 데 깍지가 많이 있어요. 어, 자세히 보시면 생장점 아니면, 어, 잎장 그 밑에, 어, 목대 있는데 그리고 뿌리에 이런 데 깍지가 많이 생겨요. 이 배설물이 오래되면 검정색 끈적한 액체가 되는 것 같아요. 검정색 끈적한 액체가 보인다 하면 이것도 깍지벌레가 생긴 지 오래되었구나 하고 빨리 다육이를 뽑아서 샤워기 물로 뿌리까지 깨끗이 씻어 말린 후에 분갈이를 새로 해서 심어주면 잘 자란답니다. 흰 깍지벌레 그리고 솜털같이 생긴 솜깍지벌레 이런 게 생겼다면 빨리 퇴치해서 다른 다육이에게 번지지 않도록 해주세요. 그럼 다음 시간에 또 만나 뵐게요. 여러분 안녕.